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그랜드플래티넘 더 K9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약 팔천만 원 상당의 제일 고가의 차량이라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옵션들이 모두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이 차량 추가할 수 있는 옵션들까지 모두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더 K9 차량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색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색상들 모두 표현하는 정말 귀한 마르살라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색상 및 색상, 옵션이 옵션, 가득한 장점으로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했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완료한 만큼 걱정할 수 없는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졌는 만큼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자신 있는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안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더 K nine 차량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색상이고요. 입고가 되면 바로 출고가 될 만큼 정말 예쁘고 귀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본넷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본넷 상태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단차까지 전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환성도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보시면 추가 옵션이죠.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물 형태의 세로 그릴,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정말 고급지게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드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 상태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다른 차량들이 잘 보일 만큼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항상 꼼꼼하게 상품화 진행도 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항상 고급지게 깨끗하게 준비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 그리고 실내 클리닝 서비스, 휠 복원까지 모두 완료한 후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또 있습니다. 항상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스포티 컬렉션 추가 옵션 때문에 십구 인치 스포츠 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휠 외곽에 작은 까짐은 있습니다. 하지만 휠 복원 예정이고요. 차량 출고 시에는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는 작은 까짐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을 궁금해하신 고객님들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한눈에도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먼저 도어 트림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리얼 우드와 ambient, 그리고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편한 자세로 변경하실 수 있는 이 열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이 또 있습니다. 대형 세단 찾기 어려운 귀한 옵션이죠. 개방감 있는 주행, 더욱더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썬루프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출고 당시 제일 높은 그리고 제일 고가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자 서스펜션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승차감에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즐겁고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옵션들이 가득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모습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웅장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골프백도 여유롭게 넣으실 수 있는 깊고 넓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에 메탈 플레이트의 소재까지 준비된 차량인 만큼 그만큼 차량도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넣으신 짐까지 깨끗하게 보호할 수 있는 고급 소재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정말 깨끗하죠? 침수 지역이 전혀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추수환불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까짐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도 비춰드리면 여기도 작은 까짐은 있지만 휠 복원 예정이라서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예쁜 색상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도 가득한 데다가 추가 옵션까지 가득 준비되어 있는 완벽한 풀옵션 차량인 만큼 더욱더 즐겁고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들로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삼 단까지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약 삼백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어 우드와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예쁘게 보실 수 있는 ambient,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연한 재질의 가죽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는 작은 주름만 한 개 보여질 뿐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연한 재질의 가죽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사용할 만한 도입 부분 보시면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이죠? 그리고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각각 옵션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도 왔습니다. 제일 고가의 차량인 만큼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십이만 칠천사백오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하고 있는 만큼 걱정할 점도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이 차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진동하지 않는 만큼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 소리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의 차량이기 때문에 전자식 계기판의 자랑이죠. 많은 모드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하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높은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장착이 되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오 미터가 넘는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할 수 있도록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작은 손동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핸들까지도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만큼 차량의 속도도 전방에서 보실 수 있지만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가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썬루프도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한번 작동해보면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더욱더 개방감 있는 주행도 가능하지만 흡연하시는 고객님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넓은 화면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지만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도 할 수 있도록 후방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선명한 화질로 이분할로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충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디알에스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모두 잘 잡고 있고요. 가득한 옵션들까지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비춰드린 것처럼 손 닿는 곳곳마다 그리고 보시는 곳곳마다 고급 옵션, 고급 소재가 가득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마저도 주름이 한 개, 두 개 정도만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에이필러는 흡연 흔적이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또한 작은 까짐도 전혀 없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고급 옵션 때문에 주간 주행도 더욱더 예쁘지만 야간 주행 시 더욱더 예쁘고 매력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출고 당시 신차가 약 팔천만 상당의 제일 고가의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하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차량 금액으로 소개되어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주고 판단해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도 말씀드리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프트 클로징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열도 이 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에 추가 옵션이 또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만큼 스크린 커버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마찬가지로 리얼 우드와 그리고 ambient, 그리고 퀼팅 프리미엄 나파주 준비된 상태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동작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눈에도 가득한 옵션을 모두 보실 수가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먼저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편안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이 열 브이아이피 시트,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제일 고가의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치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편안한 승차감에 가득한 옵션 때문에 더욱더 즐겁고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열 armrest 먼저 비춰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모두 깔끔하게 이 열 또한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 열의 브이아이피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열 또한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옵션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이 모두 준비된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는 풀 옵션에만 장착되어 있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이 모두 준비된 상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천정 마감재도 비춰드리면 풀 옵션에만 장착되어 있는 일반 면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로 천정 마감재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에서 바라보는 선루프도 비춰드리면 이 열에서 더욱더 개방감을 만끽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된 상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열 모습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 가죽 깨끗하게 준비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그리고 좌석 뒷부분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보시는 곳곳마다 그리고 손 닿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 고급 옵션들이 모두 가득 준비되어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곳을 비교해서 정말 자신 있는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사륜 그랜드플래티넘 더 K nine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약 팔천만 상당의 제일 고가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옵션들이 모두 가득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거기에다 추가할 수 있는 옵션들까지 모두 추가 장착되어 있는 완벽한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더 K nine 차량 중에서 제일 예쁜 그리고 제일 인기가 많은 색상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여러가지 색상들을 모두 표현하는 정말 귀한 마르살라 색상까지 준비된 차량인 만큼 색상이면 색상, 옵션이 옵션 가득한 장점들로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는 차량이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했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한 만큼 더욱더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이 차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진 만큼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금액은 항상 서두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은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조금 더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